지금부터 오월 이십사일 아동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아이, 하나님의 자녀. 우리의 키가 자라고 우리의 지혜가 자라는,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아이, 하나님의 자녀.
우리의 키가 자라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처럼 사랑스러워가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사랑스러워가지요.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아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도 사람들에게도 사랑받는 아이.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아이, 하나님의 자녀. 우리의 키가 자라고 우리의 지혜가 자라는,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아이, 하나님의 자녀. 우리의 키가 자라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처럼 사랑스러워가요. 오늘보다 내일이 더 사랑스러워가지요. 우리는 믿음이 자라는 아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께도 사람들에게도 사랑받는 아이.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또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친구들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주님, 또 이 시간에 또 이렇게 모여서 같이 말씀 듣고 기도드리고자 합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 일상이 바뀌고 다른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주님, 보이지 않은 곳에서도 힘써 주시고 수고하여 주시는 분들을 생각하며 저희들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 속히 빨리 정상화가 되어서 학교도 가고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애쓰시는 우리 목사님, 또 말씀을 준비하시고 전하실 우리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루속히 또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늘 기도하오니 이 기도 받아 주시옵시고, 음, 처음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흐트러지지 않는 자세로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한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는 다르지만 같은 시간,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드리게 하시고 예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들이 드린 것이 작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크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어린이들 건강 주시고 면역력을 높여주시며 또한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하늘의 신령한 지혜와 땅의 기름진 것들로 날마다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온라인 예배에 나온 모든 어린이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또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 듣기 전에 목사님이랑 같이 가볼 곳이 있어요. 목사님과 함께 출발해 볼까요? 짠! 친구들, 목사님 여기 어딘지 알아요? 여기 교회 아래에 있는 카페예요. 음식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릇을 꺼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겠어요? 밥은 밥공기에, 국은 국그릇에 이렇게 담아서 내면 되겠죠? 그리고 잡채를 할 건데 잡채는 큰 접시에다가 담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달걀말이는 어디에다 담으면 좋을까요? 노란 달걀이 빨간 접시에 올라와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죠? 맞아요. 음, 그런데 달걀말이에 케첩을 찍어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국그릇? 너무 큰데요? 케첩 같은 소스를 위한 그릇이 따로 있어요. 짜잔! 이렇게 생긴 작은 종지예요. 종지를 이렇게 올려놓고 달걀 말이를 놓으면 같이 먹을 수 있겠죠. 이렇게 작은 종지지만 엄마들이 이렇게 작은 종지 아예 쓸데없어 하고 버리지 않아요. 꼭 필요한 그릇이거든요. 커피는 어떤 그릇에 먹으면 좋을까요? 짜잔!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커피잔에 먹으면 더 행복해질 것 같아요. 목사님이 이번에는 조금 더 특별한 그릇을 친구들에게 소개시켜 줄게요. 이 그릇은 짜잔! 와! 주전자네요. 그런데 이 그릇을 자세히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죠? 그리고 앞에는 포도나무 열매, 포도 열매가 조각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십자가가 있어서 여기를 잡고 뚜껑을 이렇게 여는 주전자예요. 그런데 이 주전자가 왜 특별하다고 목사님이 말할까요? 여기다가 뭘 담아 먹으면 좋을까요? 물? 콜라? 아니에요. 이 그릇은 성찬식을 할 때 예수님의 피를 기억하는 음식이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포도주. 맞아요. 성찬식 포도주를 담는 그릇이에요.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만들어진 재질도 다르지만 각자의 쓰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사용하는 그릇이 있는가 하면 특별한 날에만 사용하는 특별한 그릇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너는 내가 선택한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에이, 예수님께서 사람한테 그릇이라고 하셨다고요? 무슨 말이지? 무슨 뜻이지? 궁금하죠? 우리 말씀 속에서 확인해 보도록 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어린이 여러분, 지난주 스데반 집사님께서 순교하시던 장면이 기억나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감동적이고도 슬픈 장면에서 마치 스데반이 죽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 냉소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네요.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이고 왜 여기에 있을까요? 이 사람의 이름은 사울이에요. 사울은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서 당시에 가장 유명한 성경학자였던 가말리엘의 제자였어요. 가문으로나 지식으로나 부러울 것 하나 없는 대단한 사람이었대요. 성경 박사 사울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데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오히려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도 스데반도 모두 죽었는데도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을 보고 사울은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가서는 이스라엘 곳곳에 있는 회당에 가져갈 편지를 써달라고 요청했어요. 이 편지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사울을 보냈으니 모두 싹 다 잡아들이도록 협조하라는 내용이래요. 어느 날 사울은 사람들과 함께 다메섹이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그곳에 있는 예수님 제자들을 잡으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번쩍이면서 사울의 주위를 환하게 비추었어요. 사울은 깜짝 놀라 땅에 엎드렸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미워하고 박해하느냐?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제 일어나서 시내로 들어가라. 거기에서 네가 할 일을 알려줄 사람을 만날 것이다. 사울은 그 순간 자기가 그토록 미워하고 무시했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너무 밝은 빛 때문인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사울과 함께 가던 사람들은 어안이 벙벙한 채로 서 있다가 정신을 차리고 사울을 부축해서 다메섹으로 들어갔어요. 사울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기도드렸어요. 예수님께서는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사울이 다메섹에 왔단다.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주고 그의 눈을 뜨게 해주어라. 아나니아는 사울이 제자들을 잡아가려고 왔다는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울을 만나면 잡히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겁이 나서 선뜻 대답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지요. 가거라. 사울은 내가 사용할 나의 그릇이란다. 사울은 외국 사람에게, 왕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가서 나를 전할 내 그릇이란다. 아나니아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즉시 가서 사울을 위해 기도했어요. 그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더니 볼 수 있게 되었대요. 사울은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음식도 먹고 힘을 회복하자마자 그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설교했대요. 어린이 여러분, 정말로 신기하지 않나요? 예전에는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잡아가두던 그런 무시무시한 사람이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고 다닌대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죠? 그럴 수가 있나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사울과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사울은 이제 예수님께서 꼭 필요한 그릇, 예수님께서 너무나 잘 사용하시는 깨끗한 그릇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 가서도 예수님을 전하고 임금님과 높은 지도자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도 가서 오히려 그들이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성경책을 가르쳐 주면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전했대요. 우리 친구들 그것 알고 있나요? 목사님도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어린이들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모두가 그릇, 그릇이래요. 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소원을 담으시려고 하신대요. 우와, 우리 어린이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곳에 사용되고 싶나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어려, 너무 작아, 아는 것도 없잖아, 이렇게 말하는 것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그 길로 이끌어 주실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꼭 쓰시는 그릇이 되고 싶어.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라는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차곡차곡 준비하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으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실 때 언제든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우리를 내어드리면 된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계획이 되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되어가는 우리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멋진 그릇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꿈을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소원하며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로 결심한 우리 모든 어린이들과 함께 머리 숙인 모든 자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